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 제자가 기초를 다지기 위해서 하농 삼십팔 번을 연습을 하고 어, 그걸 토대로 다른 곡에 적용을 하면서 아주 많은 효과를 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걸 소개시켜 드리고자 오늘 준비했어요. 이제 이 삼십팔 번은 어, 스케일을 가기 전에 이제 기초, 그러니까 예비, 어, 레퍼토리인데요. 우리가 이 손가락과 손목과 이 팔과 이 어깨를 어떻게 잘 사용해서 이 스케일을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 곡을 보시면은 이제 맨 처음에는 이렇게 같이 동형 진행으로 가요. 동형 진행으로 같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, 예, 보시면은 얘가 음, 그리고 동형 진행으로 가, 가, 이렇게 다시 내려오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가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진행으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요. 얘가 다시 반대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이제 이거를 좀 제가 천천히 이제 설명을 드려보면은요. 얘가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이 손가락, 일단 손가락의 이 무브먼트, 움직임, 이렇게 이 손가락을 이렇게 throwing 한다, 던진다고 생각하세요. 손가락을 던진다. 요 네 개, 엄지는 이 이렇게 접어 두시고요. 요렇게 요 상태, 손가락만. 그 다음에 손목만 이렇게 던지는 연습, throwing. 음. 그 다음에 앞팔만 이렇게 던지는 연습. 그 다음에 윗팔까지 던지는. 그 다음에 이제 더 뭐 큰 소리를 할 때는 이제 어깨 뭐 큰 상체를 이렇게 사용해서, 심지어는 이제 밑에 발 끝에서부터 온 몸을 사용해서 이제 우리가 큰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할 텐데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은 자, 이렇게 편안하게 좌골 위에 앉으셔서요. 얘가 일단은 도를 칠 때요. 이게 엄지가 이렇게 드랍이 되세요. 드랍할 때 이 어깨 힘이 내려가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수직으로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수평으로 가는 거예요. 수직해서 전달. 그 다음에 이 로테이션 일 번에서 오 번으로, 오 번에서 일 번으로 해서 자, 그때 이제 우리가 엄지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엄지 사용이 되게 중요한데, 엄지가 요러, 여기 요 첫 번째 관절을 잘 접어주시고, 요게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갈 거예요. 요렇게 오 번에서 일 번으로 가듯이 이렇게. 그게 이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. 그러면서 여기에 근육을 좀 사용하세요.
여기 이 근육, 또 여기 근육, 여기도 내려올 때 부드럽게 로테이션 하면서 여기에 근육을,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납작한 소리가 나오시는데요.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in으로 가서 그 다음에 아웃하면서 전달, 로테이션, 수직, 그 다음에 전달, 서클, 로테이션을 위한 서클, 이렇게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 내려올 때는 역시 자, 드랍, 드랍 할 때 이 in에서 치세요. 이 안에서 약간 엄지하고 일 번은, 아, 엄지하고 오 번은 약간 건반의 안에서, 그 다음에 이제 빠지면서 어깨에서 수직 운동, 그 다음에 수평을 해서 손, 이 웨이트이 전달, 그 다음에 서클, 위로 반 서클, 이렇게 다시 한번 내리시고, 우리가 내렸잖아요. 아까 이렇게 이 독립된 어, 무브먼트에서 어, 어깨로부터 내렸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 이게 전달, 얘가 전달. 그리고요, 엄지가 나올 때마다 이게 바짝 들어서 모든 소리가 고르고 매끄럽게 이렇게 큰 소리를 낼 수가 있고요. 이제 피아노도 뭐 하고 피아노 하고 싶을 땐 요것만 정말 여기다 딱 드랍하고요. 손목에서 드랍하고요. 요것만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제가 이렇게 민첩하게 갈 수 있는 이유가 여기서 이 로테이션, 이 서클 드랍하고 전달하고 드랍하고 그 힘을 그냥 전달. 이게 같이 가는 거예요.
그리고 엄지가 나올 때마다 들어서 공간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우리는 반진행이에요. 서클. 자, 역시 엄지. 자, 이 엄지의 움직임. 자, 우리가 이렇게 드랍을 할 거고요. 안 칠 때는 이거 옆으로 이렇게 쫓아갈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서 이렇게. 자, 라리라라. 드랍하고. 근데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, 이렇게 고립된 손가락으로 하면은 소리도 굉장히 뻣뻣하면서 일단 이 손가락을 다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우리 좋은 손 모양 이렇게. 그리고 항상 이 유연한 손목. 그래서 엄지의 음, 엄지, 엄지의 요 연습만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유연함, 엄지의 유연함과 이 근육을 사용해서 치는 거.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요. 납작하게 치는 게 아니고 항상 울림 있는 이렇게. 그래서 그 다음에 전달. 그 다음에요. 이제 항상 제가 엄지와 세컨의 이 모션, 항상 U자 모임. 음, 그러니까 항상 요런, 요런 연습 좀 해요. 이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이 엄지와 세컨의 이 간격을 좁히세요. 이렇게 걸, 넓히지 마시고 항상 좁혀서 요렇게 해서 그리고 엄지 나올 때마다 들어서 이 두 번째 핑거의 이 첫 번째 관절이 이 타건 지점이에요. 중력 지점. 잘 드랍해서. 자, 그 다음에 자, 서클. 이렇게 서클. 되셨죠? 이게 다 하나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모여올 거예요. 자, 드랍하고 다시 전달. 이렇게 해서 매끄럽게 갈 거고요. 근데 이걸 이제 어떤 쉐입이나 어떤 shaping이나 grouping이나 이게 in and out이 없이 치면 이게 굉장히 거치는 소리가 나오는데 이거를 자, 예쁜 손 모양 그리고 손목의 유연성 해서 그래서 이 손 모양이 이 포지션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이렇게. 아까는 이렇게 갔어요. 이렇게. 그리고, 그리고 이렇게, 여기는 이렇게, 어, 이거 갈 때 이렇게 갔고, 근데 지금 이렇게 모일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이제 우리 이제 적용해 보시면은 이게 이제 우리 베토벤 콘체르토 이런 그 제삼 번에 그 C 마이너 코드가 처음에 나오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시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이게 어떤 아주 그 고급 테크닉에도 사용이 되지만 이게 뭐 부르크믤러 같은 이제 그 소품 있죠. 약간 비기닝에서 조금 더 그 중간 레벨 이게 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데도 이제 반대 손가락이 아니라 이 손과 손가락과 손목, 팔, 뭐 앞팔, 위팔에서 항상 이렇게 에어에서 얘가 아까처럼 이게 이렇게 모이는 거죠. 바바바비 그거를 이게 아니고 바바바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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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부드럽고 매끄럽게. 네, 이렇게 삼십팔 번은 스케일을 위한 예비 연습 방법인데요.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 각도를 맞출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, 이 엄지의 유연성, 그리고 이 네 손가락이 어떻게 힘이 전달이 되는지, 그리고 또 손목의 유연성, 이렇게 팔이 가, 어떻게 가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쉽게, 어, 느끼고 또 적용할 수 있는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삼십팔 번 함께 연습하시면서 조금 더 매끄럽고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스케일을, 어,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주에 뵐게요. 빠이빠이.